안녕하세요. 사실 제가 유튜브를 만들면 제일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 중에 하나가 노션 투어거든요. 문제는 제가 노션을 <laughs> 쓰지 않는다는 데 있었어요. 그래서 안타깝게도 그동안 노션 템플릿 소개를 할 수가 없었는데 제가 이번에 큰맘 먹고 저를 위한 노션 템플릿을 한번 제작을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왕 만든 거 한번 <laughs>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해요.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J는 아니거든요. J는 절대 아닌데 그렇다고 계획을 안 세우는 사람은 아니에요. 큰 틀은 있되 뭔가 작은 계획들은 즉흥적으로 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거에 맞는 템플릿을 한번 이번에 만들어 보았습니다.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. 이게 저의 대시보드입니다. 아무래도 좋아하는 게 있어야 자주 들어오겠죠? 그래서 제가 <laughs> 좋아하는 노다메 칸타빌레와 치하야후루라는 만화를 아시나요? 정말 개인적으로 <laughs> 좋아하는 만화인데 그 만화의 한 컷을 넣어놨습니다. 좀 약간 오타쿠 같죠? 그 다음에 또 동기부여가 되는 말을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지도 교수님이 자주 하시는 말씀인데 저도 되게 좋아하는 문구예요. 거인의 어깨 위에 서라 라는 말인데 이 문구도 한번 넣어봤습니다. 사실 제 노션은 대시보드가 거의 끝이에요. 왜냐하면 저는 막 이것저것 클릭해서 하위 페이지로 막 들어가고 이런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한눈에 다 보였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인드로 노션 페이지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원래 제가 수기로 작성하던 양식이에요. 일주일을 아침, 오후, 저녁으로 나눠서 이렇게 할 일들을 적어두는 건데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아침에는 제가 좀 막 엄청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아니라서 한 1시간 반 정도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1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일들을 적어놓고 오후에는 제가 최대로 집중을 하면은 아무런 일도 없다는 전제하에 한 3시간 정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3시간이 필요한 일들을 이렇게 적어뒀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는 이렇게 축구 시청 같은 일정이 있으면 적어두고요. 한 2시간 정도 소요되는 일들을 적어두는 편입니다. 이거는 이제 만약에 일주일이 끝났다 그러면 위클리 아카이브로 이렇게 넣어버리고요.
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추석이 있어서 되게 자유 시간이 많았어요. 근데 원래 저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부분이 제가 나가야 되는 수업들이고 갈색으로 된 부분이 제가 정해둔 과제를 하는 시간이라서 자유 시간은 요 빈칸들이거든요. 이 빈칸들에 할 일을 적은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해서 대시보드에 올리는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. 밑에는 이제 또 제가 좋아하는 노다메 칸타빌레 포스터 한 장 넣어놨고요. 제가 대학원생이다 보니까 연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해야 되는 연구들의 어떤 타임라인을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것도 너무 구체적으로 몇 월 며칠까지 뭘 하겠다 이렇게 적으면 저는 의욕이 안 생기는 편이라서 조금 듬성듬성 막 11월 초, 11월 말에 뭘 하겠다라는 식으로 적어뒀고요. 예를 들어서 이 연구 같은 경우에는 넉넉하게 10월 초까지 주제를 구체화하겠다. 10월 말에는 proposal을 제출하겠다. 11월 초에 인터뷰를 다니겠다. 11월 말에 원고 작성하고 12월 초에 최종 발표하겠다. 라는 식으로 적어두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는 제가 하위 페이지들을 좀 넣어놨어요. 조금 애증의 페이지는 코스 아카이브인데 보시다시피 아직 만드는 중입니다. <laughs> 아직 정리를 다 못했어요. 지금까지 제가 들은 수업이 이번 학기까지 합하면 정말 10개가 되는데 다 정리를 못했어요. 근데 이거를 정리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게 학부 때는 그냥 수업 자료를 아무렇게나 그냥 아무데나 뒀는데 이게 대학원에 와보니까 그 수업 자료들이 엄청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. 그래서 이제 막 정리를 시작을 했는데 어떤 식으로 하는지 좀 보여드리면 일단 syllabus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서 syllabus 넣는 란을 꼭 만들어놨고요. 각 주차별로 주제를 이렇게 쓴 다음에 제가 그 주에 한 과제가 있으면은 이렇게 파일도 모아두는 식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 제일 신경 쓴 부분은 제가 그 주에 뭘 읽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으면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리딩 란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. 또 제가 좀 요긴하게 쓰려는 페이지는요, 설명서라는 페이지예요. 이거는 제가 각 상황별로 어떻게 저 스스로를 다뤄야 될지 매뉴얼을 좀 정리를 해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공부하기 싫을 때는 일단 마실 것을 사와야겠어요. 커피나 탄산수를 사오고 요 제가 좋아하는 배경음악을 튼 다음에 뽀모도로 20분을 딱 설정을 하면은 제 스스로를 좀 통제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거를 정리해놨고, 뭐 별거 아니지만 빨래할 때는 오전에 해라. 세탁 시작하면 바로 카페로 가라. 건조는 강력으로 해야 된다라는 깨달음도 적어놨고, 세탁 완료 후에는 바로 꺼내자. 뭐 요런 것들 적어놨습니다.
이거는 일상 관련된 것도 있고요. 좀 학술적인 거나 업무 관련한 것도 예를 들어서 쪽글 쓸 때 논문 2개는 3시간 안에 읽자. 북 챕터는 챕터당 45분 걸리고 안 읽히면 빨리 훑고 다시 읽자. 리딩하면서 바로 생각을 정리해야 된다. 쪽글은 1시간 안에 쓰자. 뭐 요런 것들. 시간이 몇 분 정도 걸리더라. 인터뷰 전사할 때 한 10분 정도 분량은 30분을 내가 써야 된다. 뭐 요런 것들 기록을 해두면서 저 스스로에 대한 설명서를 좀 만들어 놨습니다. 사실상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. 사실 노션을 잘 쓰시는 분들은 엄청 잘 쓰시잖아요. 저도 그렇게 되기를 <laughs> 지금 바라면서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앞으로 또 종종 제 노션이 업데이트 된다면은 여러분들께 제일 먼저 좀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도록 하십시오. <laughs>